목상동 대화동, 그 다음에 목상동입니다. 자, 대화동 가운데 주셔야지, 가운데. 예, 그러시죠. 자, 다 같이 찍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저, 저 카메라 저겁니다. 저 가운데 보시고요. 화이팅! 고맙습니다. 목상동 고생하셨습니다. 고래고래 노래자랑 결선 목상동. <laughs> 그래, 아까 노래 너무 잘했어. 자, 말씀 조금 이따 하시고요. 자, 말씀 조금 이따 하시고요. 서, 선생님 말씀 조금 이따 하시고, 예, 예, 가, 가, 카메라 먼저 사진 먼저 찍으시고요. 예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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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목상동 화이팅! 화이팅! 됐습니다. 다음 동네. 자, 아, 송상종 가수. 자, 아, 사모님. 자, 다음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. 구청장님. 자, 자, 송상종 같이 사진. 같이 사진. 자, 네 번 찍으시고, 송상중 오늘 초대 가수였습니다. 나도 이제 하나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은, 여기 이제 그, 저기, 브라보 아줌마들, 브, 브라돈 아줌마들. <laughs> 어, 신랑님들 빨리 나오세요. <laughs> 자, 덕암동 신랑님들 어서 오세요. <laughs> 신랑님, 아, 어르신들, 아, 아까 보신 어르신들이구나. 아이고, 오늘 상 받으셨어요. <laughs> 어르신, 여기 구청장님. 여기 구청장님. 예. 예, 같이 찍으세요, 같이. 자, 그, 그거, 클릭, 앉으셔. 뒤에, 피켓! 피켓! 이 가운데, 아니, 조금 더 걸리 가셔야 돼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또 오셔야 돼. 조금 더 오세요, 조금 더 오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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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리 가, 저쪽으로 가. 자, 피켓 더 높이 드세요. 벌 받아요, 벌, 벌, 벌. 피켓 벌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오늘의 금상 수상자입니다. 둘이 부부야? 둘이 부부인데 따로 했단 말이야? 예! <laughs>
현수막 그 조금만 이동할까요? 현수막. 현수막.
피켓 조금만 더 가세요. 잠깐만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우리 동장님이 그냥 어? 너무 많이 응원해 주셔갖고. 자, 더 기념 촬영 하실 분 안 계시죠? 자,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. 특히 대덕구 문학과 직원들, 문화재단 식구들, 또 음향 조명팀 너무 고생했습니다. 자, 고생한 스태프들에게 박수! 수고들 하셨습니다.